자, 사설 모의고사인데 15번 문제예요. 무한등비급수 문제고, 일단 한 변의 길이가 7짜리 정사각형이 있어. 그 지점을 3대4로 내분점을 하나 찍으시고, 이제 3대4로 내분하는 점 하나 또 찍고, 3대4, 3대4로 내분하는 점을 찍어. 그 다음에 그 점을 이어서 어떤 사각형을 그리는 거예요. 그럼 이것도 정사각형이 되죠. 그리고 이쪽에다가 원을 4개를 배치해 놓습니다. 그 다음 이 원들의 넓이의 합, 그게 초항이래. 그 다음 같은 과정을 한 번 더 시행을 해요. 3대4로 내분하는 점, 그리고 이제 점들을 다 찍고 안쪽에 사각형을 새로 하나 또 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. 그 다음 이 부분에다가 원을 하나씩 또 배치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 연필로 그린 이 두 번째 원들의 넓이의 합, 그걸 두 번째 항이라고 하지. 무한등비급수죠? 그 초항이랑 공비만 갖다 찾아내면 됩니다. 자, 우선 길이 7짜리를 3대4로 내분을 했기 때문에, 자, 니 녀석 길이가 3, 자, 니 녀석 길이가 4가 되는 거다. 자, 이것도 3대4로 내분했기 때문에 이거 길이가 4, 자, 니 녀석 길이가 3이 되는 거야. 자, 우선 이거 원 넓이 하나를 구해내야 되죠. 원 넓이 구하려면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돼. 자, 어떤 삼각형과 내접원의 반지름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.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공식은 딱 한 가지 있지? 뭐 배운 게 몇 개 없어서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 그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우리가 R이라고 하자. 그 다음 각 변의 길이를 A, B, C라고 했을 때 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똑같죠. 그리고 요 A 더하기 B 더하기 C, 이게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의미하는 거지. 자, 이 구성까지 괜찮나요? 자, 이거 R이라고 쓴 거야, 반지름. 그럼 자, 요 삼각형만 우리가 따로 똑 떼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얘가 이런 식으로 생겨졌다고. 그 다음 여기 길이가 4, 이거 3, 직각. 그럼 3대 4대 5의 비율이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빗변의 길이는 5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요 녀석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지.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우리가 R이라고 놨을 때 2분의 R에 3 더하기 4 더하기 5와 똑같다고. 그럼 양변에 20 곱해서 이거 없애시고 12라는 녀석이 12 곱하기 R이네. 자, 따라서 R이 1이 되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요거 길이가 1이다 이 얘기야. 이 원 하나 넓이는 파이죠. 자, 파이가 4개 있기 때문에 4파이. 자, 따라서 초항은 S1이라고 했을 때 4파이가 되신다. 자, 다음 두 번째 공비 찾아야 되는데, 공비는 이 첫 번째 정사각형이랑 두 번째 정사각형 사이에 닮은 비율만 찾아내시면 되겠죠. 그 닮은 비가 7대 5가 되는 거지. 7대 5. 자, 이거 한 변 길이 5라고 했잖아. 그럼 여기 한 변 길이 5잖아요. 5. 그지? 3대 4대 5니까 이거 길이 5. 그럼 닮은 비는 7대 5. 그런데 우리 지금 넓이의 비율 찾고 있기 때문에 제곱하셔서 49대 25라고 쓰실 수 있고, 이거는 1대 49분의 25랑 똑같습니다. 자, 따라서 우리가 공비는 49분의 25를 선택하시면 되겠지. 되셨나요? 오케이, 끝.